예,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예, 오늘 또 현장에 온 곳은 가야산 국립공원 바로 밑에 있는 어, 네모 반듯한 주택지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에 왔습니다. 지금 보면은 저 보이시죠? 손가락 보이시죠? 저 손가락 끝에 저 산이 가야산 그 국립공원 만물상입니다. 만물상. 만물상이고, 요리 올라가면 이제 가야산 국립호텔, 요리 내려가면은 그 고령군 덕곡면입니다. 대구로 어, 가실 때는 요 방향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근처에 지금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섰습니다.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가 대구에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또 능력 되시는 분들이 전원주택을 많이 지으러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본 매물은 어, 이 도로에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어, 들어가면은 어, 도로 지분이 지금 도로는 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분 곧 중간에 땅, 어, 저 집 지금 보이시죠? 정면이 보이는지 저 세 분이서 이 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도로는. 그러니까 건축 허가를 내려면은, 어, 이분들, 이분들은 이제 동의서를 받아야 되는데 그거는 협의가 다 되어 있는 상태 때문에, 상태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어, 요 집터가 어디냐 하면은 저 집하고 요 땅 사이에, 어, 네모 반듯한 땅입니다. 자, 이 집을 안 짓고 방치를 하다 보니까 이곳에서 막 쓰레기 같은 이런 거, 오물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 좀 많이 갖다 놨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치워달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본 땅은 이 땅입니다. 요 위에 땅에는 축대공사 다 됐고요. 뒤쪽 경계가 보면은 제가 지적도를 올려 놓을 테니까 그 네모 반듯 합디다 땅이. 자, 뒤쪽 경계가 요 지금 지적 측량이 말뚝이 꼽혀 있죠. 여기에 기준 해가지고 요리 튕구면 돼요. 저 지금 지붕 있죠, 지붕. 어, 지붕 저 굴뚝 있죠. 요거로 튕가 보면은 이 뒤쪽 경계는 요렇다고 보면 되고요. 자, 요 지금 제가 경계에 서가지고 걷고 있습니다. 뒤쪽 경계가 한 요쯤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쪽 땅은 또 아닙니다. 아니고 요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은 이 방향 보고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방향이 동남향입니다. 자, 본 땅은 경북 성주군 수륜면 백운리, 부지 면적은 도로부지 포함해 가지고 약 이백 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당 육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약, 어, 도합 금액이 일억 이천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은 어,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건물을 지으려면은 약 팔십 평 정도를 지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어, 밑에 이제, 어, 건물주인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어, 이곳에 지하수 뚫으면 물이 잘 나오냐, 어, 잘 나오냐고 물어봤더니 물은 어디든지 뚫어도 물이 잘 나온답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사면은 전기는 어차피 전신주가 있으니까 땡기면 되고, 어, 물은 지하수를 파야 됩니다. 아직 광역 상수도가 들어오질 않았습니다. 자, 뒤쪽에 보면은 저쪽 저 산 멀리 있는 산이 가야산, 어, 칠불봉, 어, 칠불봉 왼쪽 자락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이 근처는 지금 별장들이 많이 들어섰습니다. 주말 별채로 활용하는 능력되는 사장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 삼 미터에 삼십 미터 정도 접해 있고 도로가 삼 미터에 삼십 미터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도 축대공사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 땅, 어, 이쪽에 이제 밑에 쪽에 축대공사 했는 부분을 한번, 어, 한번 가볼까 합니다. 뭐 사람이 안 산게, 이거 뭐 거름도 갖다 놓고, 야, 밑에 땅 주인 이 양반이, 집주인 이 양반이 그렇지 싶다. 자, 여기 이제 이웃지에서 이제 박스 같은 이런 거 갖다 놓고 이랬네요. 네, 관리를 안 해요. 아카시아도 나쁘고. 자, 축대 공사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축대 공사 해놓은 거 자연석으로, 예, 공사를 이래 했습니다. 한번 보이시죠? 자연석으로. 절대로 안 무너집니다. 이 자연석은. 자, 이 축대 공사. 축대 공사 잘했죠? 이거 백 퍼센트 자연산입니다. 이거. 자연석이 요새 귀해요. 이 땅 자체에서 아마 자연석이 많이 나와 있는 걸로, 나왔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자, 축대공사 다 했으니까 개발행위 허가 받아서, 건축 허가 받아서, 어, 바로 허가를 내면 됩니다. 그리고 도로는 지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서로 간에, 어, 동의서를 찍어주기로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모 반듯한 땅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선 밖으로 나가 볼게요. 이 차선에서 조금만 들어오면 바로 본땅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심산유곡 천의 비경을 자랑하는 가야산 국립공원 바로 밑에 전원별장 마을에, 어, 전원주택지 하나 나왔습니다. 요렇게 이백 평, 삼백 평, 요래 작은 평도 잘 안 나오거든요. 어, 이 동네도 이백 평, 삼백 평 귀하기 때문에 요 매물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경북 성주군, 어, 수륜면 백운리, 어, 전원주택 부지 이백 평이고요. 매매 금액은 당 육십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한 일억 이천 정도 되겠습니다. 자, 전기는 땡길 수 있고요. 지하수는 파야 됩니다. 그리고 건축 허가 시, 어, 도로 사용 동의서는 서로가 찍어주기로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간략, 간략하게나마 아, 요 땅, 어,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이 주위에 이제 분위기라든지 환경이, 어, 참 좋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제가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백운동 주택지, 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